네, 로또는 인생 역전.
유하.
아씨 뭐야.
점이 되었습니다.
실패.
양말 짝짝이로 가자.
인생 여전.
<laughs> 아, 워딩 괜찮다 그거.
성공. 인생 여전.
아, 양말 짝짝이로 가자.
인생 여전 성공. 내가 어느 정도를 진심으로 해야 돼?
이거 100%.
그냥 진짜 내전 하듯이. <laughs>
이거 100% 진심으로 해야 돼.
이미 아닌데? 채팅 보니까 아닌데? 채팅 보니까 아닌 것 같은데요?
혹시 저기 유튜브 그 방송 가능한 사람 있나요?
켜드릴게요. 바로. 렉 풀렸고 켜질 때 렉 걸리는 거. 와, 개 하수 마냥 던지네.
아, 까비.
하수 뭐임?
아!
야, 저기 진짜 하수 있다. 저게 진짜지.
뭔가 세트 맞추면은 감다디 걸릴 것 같아가지고.
어,
뭐야, 진심 아니.
아, 미안해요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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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미안해요.
뭐야, 진심 어디가?
아니야, 일찍 죽는 것도 나쁘지 않아. 오, 예. <laughs> 장난치지 마라, 이거, 질리언.
아, 장난 안 쳤어. 일부러 그래서 앞으로 갔잖아.
어, 아니, 그럴까봐.
아니, 그래, 민우가 하자고 했는데 열심히 김치찌개 끓여왔는데 제육 끓여오라고, 제육 만들어 와야지.
제육은 맛있긴 해.
그니까 제육 어떻게 참을 건데.
어, 잘 피했다 우리.
김치찌개에 돼지고기가 없으면은 제육 볶아 와야지.
그게 맞지. 나약함을 잘라내라. 세상 처음 듣네. 아, 증강 이게 더 싸긴 싸네.
근데 질사 해놓고 하나도 안 하시는데?
원. 그거 아직 준비 장전이 안 됐나봐.
정관 수술 하셨나?
아니, 장전이 안 돼서 그런 듯.
어?
아, <laughs> 아, 이거 녹음되지?
쓸시들한가.
잠깐만.
아,
괜찮아.
아니, 잠깐만.
근데 너 이거 다이도 본다며.
<laughs> 어.
방금은 김정훈의 발언이었습니다.
아니,
그 김정훈의
누가 본?
아야,
아,
다이아 듣고 있지?
여자친구분께서는 2분 30초쯤에
이 남친이 이런 사람이야.
여자친구.
2분 40초. 아, 2분 30초.
아니, 30초지, 30초.
한 2분 25초부터 들으시면 되겠습니다.
아니, 구독 취소시켜야겠다.
고정 댓글에 남겨놔야겠다.
아, 근데 왜 여자친구분도 게임 그거 롤 하셔?
세트 원챔이야.
홀리 쉣, 여기 어지간한 사람들보다 테토네.
<laughs> 여지간한 사람.
이
그렇지. 말하는 거 봐.
이거 먹을까요?
아니 왜요?
<laughs>
아니 왜요? 아니 제가 아니 왜요?
말하는 거 개웃기네. 어지간한 사람은 테토래.
닉네임도
아니 제가 뭐 이상한 말을 한 건 아니잖아요. 정상적인 말을 했으면.
그렇지. 그렇긴 하지.
그냥 챔프 폭이 테토다. 그랬을 뿐.
아니, 너무 안 나오니까 맞출 수가 없네.
어서 하나 터뜨리고 싶은데? 나이스.
이거 다 변명이다 변명.
어수밤바다.
그 잘 쏘면 맞는다이.
어수밤.
민우는 여기서도 미포를 하는 모습.
그래, 자아 안 가지니까 얼마나 좋아. 너한테 되게 잘 어울려.
<laughs>
녹화되긴 하지만 모르겠다. 나이스. 레벨로 끊어주기 뭐야.
아니, 우리가 이기면 돼. 이기면 민우 안 볼 거야.
맞아.
<laughs>
아 맞아.
어.
그럼 민호가 에겐이었네.
그건 민우뿐만이 아니라 다 그런 거지.
오, 이상한 거 온다.
피했고.
좋은데?
안 죽었어? 아니, 왜 부활해? 대박.
저거 질리언 공.
나이스.
바이바이.
와.
나이스.
진심으로 아래서 kiting 잡아주고.
근데 여기 완전 그냥 피지컬의 영역이잖아.
그렇지.
응.
그치?
그럼 원래 했던 그 내전 밸런스로 하면 안 되는 거 아닌가?
이게 걸리네?
No.
잘 튕겼다.
오케이, 둘 다 노플.
좋은데?
템 나왔다. 템 사주고.
그렇지, 그렇지.
미안해, 미안해, 미안해.
아 진짜 누가 하고 싶은 거 했어. <laughs> 미치겠다.
아 근데 아까 연결 공 잘 쓰긴 했어.
맞아. 아까 전투 잘했어. 아 전투 잘하더라. 하지만 그럼에도 갈구는 걸 멈출 수 없는 건 어째서일까? 내 골반이 멈추지 않는 탓일까?
골반이 멈추지 않은 탓이야.
갈구는 걸 멈출 수 없어. 저렇게 쏘는 아 그냥
맞췄다. 나이스.
나이스.
심플하잖아. 난 다 피해. 그냥 이게 가볍네요. 되게 좀 무겁게 도네.
죽었다.
이걸 사네.
이 나라 좋다.
얼마나 좋아. 그리고 애초에 난 정통 원딜 잡으면은 칼바람에서는 거의 안 되는 것 같은데. 헤비. <laughs>
<laughs>
헤비하네 헤비해. 나이스.
좋아 좋아. 하고 싶은 거 다 해.
좋아 좋아 25번. 하고 싶은 거 해, 하고 싶은 거.
아이 씨발놈아.
미안하다, 미안하다. 왔어.
어 뭐야? 아 맞아, 이거 대쉬 아니지? 아 대쉬랜다. 그거 이속기 아니었지? 대쉬였지?
오, 이상한 건다.
저리 가세요.
내가요?
아,
우다다다다다다. 아 순간 나 이속 증가인 줄 알고 앞으로 써버렸네.
지원이 형 컷! 아 이거 터졌네.
근데 후반이 우리가 더 좋아서.
안 죽여야겠다 저거.
아 근데 질련이라 죽이는 게 나을 듯. 질련은 그거 자체 좀 귀찮긴 해서.
플래시 있음.
날아가 날아가.
나이스. 오,
지원이 잡았어?
에이, 노플 사이온.
굿.
이거 그거다. 강심 싸우러
안 돼요. 싫어요. 하지 마세요.
하지 마세요.
하지 마세요.
아, 이거 스택 아이템을 사야겠다.
마세요.
안 돼요. 싫어요.
스택 아이템은 강신밖에 없나?
메자이?
5만?
나도 강신 갈까?
없잖아. 5만 5만.
아, 5만. 아, 5만 가. 아씨.
너 5만 갈 필요 없잖아. <laughs>
야, 카이사 5만 가라. 야, 니 왜 AP 안 간다면서 AP 가냐?
가길래.
가길래. <laughs> 가길래.
누가 가길래? <laughs>
아, 그러니까 AD를 가길래?
AD를 가길래.
응. 어, 난 주신이 믿었지.
아니, 5만 가, 그냥 5만.
아니, 뭐 난 솔딜 맞으면 기분 좋긴 해.
응. 나 한 번 죽어도 될 것 같은데?
이건 먹어줘야겠다. 먹어줘야. 아, 니가 먹어도 되겠다.
그냥 W 그냥 poking하고 있어야겠다. 이렇게 된 거
너는 템 나올 때마다 주면 되긴 해. 아, 평소에 안 죽다가 템 나올 때만 죽어도 되긴 해. 그게 카이사는.
지금도 나오긴 하는데.
죽어라 가서. 적당히 딜 넣다 죽어.
응.
무난하게 이길 것 같냐? 강심 쌓기가 근데 애초에 힘들어서 지금 게임 자체가.
응.
근데 5만도 원래 좋은 템은 아닌데. 증강 그거였으면 몰라도. 증강 칼바람.
온다?
나이스. 포탄 좀 있으면 터진다. 터진다. 포탑. 둥, 둥, 둥. 몽이 빈사.
굿!
몽이 빈사.
나이스.
잡았고.
잡았다.
간다. 베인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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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베인.
베인 노플.
아니 포탑 어그로 언제 풀렸어? 저거 분신치다 포탑 어그로에 맞았네. 잡았고.
그
오지 마세요.
5만? 지금이라도 갈까? 근데 스택 쌓기가 원거리라 효율이 안 나와서 근거리면 가겠는데 원거리는 효율이 반토막이라 오지 싶긴 하네.
오케이. 이거 베인.
어, 까비.
좋았어?
노공? 질려 노공. 괜찮아, 사이온 킬 줘도 돼.
아! 나이스. 잡았고. 끌어서 잡으면 이거는 아 근데 뭐 안 되겠는데.
아야.
오.
이 정도? 쭉. 애초에 우리 조합 밸런스가 너무 좋아. 원래 칼바람에서도 협곡 조합이 제일 좋아요. 협곡에서 쓸 수 있다 싶은 게 제일 좋아.
오,
확인.
결국 그게 조합이 좋다는 말이니까.
잘 피했다.
애초에 순수 피지컬로 하면은 뭐 여기서 아니 협곡에서 내 빼고 하는데 여기서도 내 빼고 하면은 뭐 팀 자체가 다르긴 하지.
오호.
주연이 잡았다. 아, 저게?
아까비.
내가 잡게.
Good. 카이저 괜찮은 것 같아 이거.
<laughs>
<laughs>
이게 그냥
어 뭐야?
오케이!
견제 조합 하면서 라인 미는 게 제일 좋은 듯?
아니 뭐
하나 더 나오겠다. 욕 하나 더 나오겠다.
이 정도로 잘 밀면 이 정도로 잘 맞추면 그게 맞긴 해.
리안들이 하나 섞을까?
아 안 섞으셔도 될 듯?
아니다. AP 많아서 안 해도 되겠지?
저희가 딜러가 충분해서.
네.
좋다.
나이스. 아니 같은 나랑 같은 여기 뒤에
잘 물었다.
어때?
내 뒤에
일단 뒷라인부터 볼게.
날 보시네. 난 못 잡으실 텐데.
꺼놓게.
오, 다다다다다다다.
약 억지까지 말까?
아, 뭐 까도 까.
아니, 까놓는 게 좋을 것 같은데?
아, 까자.
네, 칼바람이라서 라인이 하나밖에 없잖아.
응.
아니, 돈 많으면은 까고 다 죽든가.
어,
지금 턴에.
난 돈 안 많아.
좋네.
그러면 안 죽어도 되고. 돈 많으면 다 죽으면 돼.
나는 굳이 죽을 이유가 없긴 해 나도.
그럼 안 죽어도 되고.
어, 끌었어.
일라오이 죽어. 이러면 다 피 깎고 죽어. 야, 죽어 죽어 죽어. 지금 살아있지 말고 그냥 죽어. 딜 넣고. 딜 넣고 잡을 거지.
어, 그렇지. 그렇지.
나이스.
그렇지, 정호.
오케이.
그게 맞아.
그렇지, 정호.
베인 빈사?
진짜로 칼바람 운영 돌리려면 이게 맞아.
이러고 그냥 가서 죽어. 베인한테 킬 주지 말고. 가서 죽어.
음. 진짜로 운영 돌릴 거면 이렇게 하는 게 맞아.
아니, 똥꼬를 따고 있냐, 여기서, 씨. <laughs> 아니,
<laughs>
<laughs>
이 와중에.
이 와중에 똥꼬를 따고 있네. <laughs> 진짜.
아니 기선제압 해야지.
저희는
기선제압 해야지.
아, 방금은 진짜 욕했을 듯.
<laughs>
그러니까. 그리고 이거 저렇게 피 까놓고 간 다음에 우리가 이거 다 털면 돼요. 앞에 나가 있는 사람이.
이번에 다 잡으면 그냥 게임 끝내면 돼.
진짜로 진지하게 하면은 그냥 이렇게 운영 돌리는 거고. 칼바람도.
어 위험한데?
안 위험해, 안 위험해. 이겨, 이겨.
응.
아 단단하긴 하다. 끝났다. 아 이러면? 나 궁 10초?
아니야, 끝나.
세트 10초긴 해?
끝나기보단 쌍둥이 밀 수 있어. 쌍둥이 밀 수 있어.
오케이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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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케이.
하나면 하나지.
쌍둥이, 여기는 쌍둥이가 재생이 안 돼서 그게 커서.
둘이겠느냐. 둘이면 둘. 내 생각. 아, 미안하다.
위에부터?
그래부터 상대 태어났고. 그냥 앞으로, 그냥 뒤로?
가져야 될 듯?
뒤먼저 해야 될 듯?
사이온부터? 사이온부터.
일라오이는 앞에 봐줘. 일라오이는 앞쪽 봐줘. 일라오이는 앞쪽 봐줘. 앞쪽 가자, 일라오이. 앞쪽 보고 가자. 내가 일라오이 보고.
Good.
내가 스타크래프트를 해. <laughs> 나이스.
나 죽을 것 같은데?
빠지면 될 듯 그냥.
나 플래시 있어.
괜찮아 괜찮아.
물 수 있거든?
나이스. 딜 잘 깠다. 이러면 이겼다.
반피.
이러면 이겼다. 카이사가 다 잡는다.
괜찮아, 괜찮아.
끝내라 카이사야.
미안, 플래시 없었다.
그 말했지.
Good.
나도 속았다.
해준다고.
나이스.
아, 일라오이 좋은데?
잘했어.
진짜 빨리 끝나네?
진짜
이기면 그냥 끝내도 되고.
끝나네?
일라오이 누가 의심했냐?
다 반성해 주시고.
끝내지 말까?
끝내줘, 끝내줘, 끝내줘. 아, 진지하게 해야, 끝내야 돼.
그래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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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래.
오케이,
어.
개굿.
나이스요.
좆됐다 이러네.
<laughs> <laughs>
<laughs>